막 화난 건 알겠어요.
예.
화난 건 알겠는데 그렇게 화난다고 해서 그렇게 써봤자 공화정이 대세를 장악할 때 그 왕정 복고주의자들의 행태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많이 받아요.
음. 재래식 언론이라고 표현, 표현하셨었던 기성 언론이라든가 권위와 권력을 얻었던 사람들이잖아요.
예. 어마어마했죠, 그때는.
예.
예.
거 같거든요.
예, 그 이해는 돼요. 그런 박탈감을 느끼는 거.
예.
근데 그렇다고 해서 뉴미디어를 저주하고 그 뉴미디어의 인플루언서들이 하는 말을 귀 기울여 듣는 대중들을 혹세무민하는 사이비 교주한테 낚인 사람들 취급하는 이런 태도는 그 자기 만족적인 거죠, 그냥.
음. 예. 예.
예. 자기 일기장에나 쓰면 될 얘기를 신문 칼럼에 막 쓰래더라고요. 예. 심지어는 무슨 뭐 오늘 국민일보인가에 보니 그 뭐 상위 일 퍼센트 뭐 마흔일곱 개 그 유튜브 방송이 뭐 전체의 뭐 대부분을 차지하고 이러면서 그걸 독점 구조라고 그랬다.
예, 예.
아니, 이렇게 확실한 무한 경쟁 체제라는 거는 인류 역사에서 처음 보는 거예요.
그러니까요. 예.
우리가 지금 이 유튜브 생태계는 완전 무한 경쟁 체제거든요.
예. 그렇죠. 독점은 유튜브가 하고 있는 거지 그 안에 유튜버들이 하고 있는 게 아니죠.
예. 그렇죠.
<laughs>